<clears throat> 어, 네, 안녕하세요. 초코파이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일단 슬픈 소식 먼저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이 많이 기대하셨던 아스메지카 모드 있잖아요. 그게, 그걸 시즌투로 하려고 했어요. 시즌원은 그냥 일반이고, 이, 이 시즌투는 아스메지카 모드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그 찍었던 영상들이 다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다 날라가, 제가 포맷 했었는데 또 렉도 걸리고, 어, 게다가 포맷 하는 동안에 제가 그 파일만 세이브를 안 해놔가지고 그 파일이 날라갔어요. 지금 보시자면 여기에 세 개밖에 없죠. 아스메지카 파일이 없어요. 그리고 그, 그때 제가 올렸던 일 번, 이 번 영상이 원래 일 번 영상 맞는데 그 이 번 영상으로 올렸던 그 영상은 삼 번 영상이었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시즌투는 날라갔고 시즌 이 점 오로 다시 뵙겠습니다. 저 잠시만요. 전화가 와서요. 어, 네, 전화 받고 왔습니다. 어, 삼촌이 잘 있냐고 여쭤보시, 여쭤보셨네요. 자, 아무튼 이제 좋은 소식 나갑니다. 대체 뭐가 좋은 소식일까요? 맞습니다. 첫 번째, 제가 드디어 서버를 열었습니다. 어? 아, 잠시만요. 지금 제가 버킷을 안 열고 있네요. 아, 네, 버킷 실행했습니다. 대체 왜 서버를 열었는지 궁금하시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서버는 어, 어, 씨, 도시맵으로 마크한단다님의 도시맵입니다. 이걸 왜 했냐? 제가 학교에서 만들 회사 형님들과 함께 전투맵을, 아니, 전투맵을 플레이하고 싶어서 만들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자면 롤러코스터를 많이 있는데요. 원래는 없었어요. 근데 제가 이 맵이 조금 넓다 보니까, 어, 많이, 그, 계속 돌아다니면서 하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막 카트를 타고 구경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건 뭐야?
자, 여기 보시면 일 방, 이 방, 삼 방, 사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직업을 뽑을 수 있고요. 각자 직업에 나온, 각자 나온 직업에 따른 아이템들을 여기서 가져갈 수 있고요. 여기가 스폰 장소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템을 가져가고 바로 보너스 타임! 이 많은 상자들 중에서 단 하나의 상자에 다이아 칼 아홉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만약 찾을 시에는 최대 두 개까지만 가져갈 수 있으며, 여기 있는 선인장은 킬타임이 되기 전에 최대한 빨리 데미지를 안 받고 가기를 하, 하기 위해서 만들게 된, 된 거고요. 어, 일단 이 맵은, 이 원본은요, 원래 제가 안 바꾸고 한 맵은 마크한다다님의 마크블로그에서 찾아볼 수 있고요. 이 롤러코스터 제가 탄 거를 한번 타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저의, 그러신 분들은 저의 그 이메일, 저희 댓글에 이메일로 보내달라 하면서 이메일 주소를 써주세요. 그리고 이 데, 이, 데, 이 영상을 올린 다음에 나도 이거 한번 Choco님, 초코파이님과 하고 싶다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마. 아마 서버를 여시는 법을 모르시거나 전, 전투맵으로 서버를 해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영상만 보거나 하신 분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첫 번째 선착순 다섯 명에게 늘릴 거예요. 선착순 다섯 명에게 오피 드립니다. 아니, 아니다. 선착순 두 명에게 오피, 선착순 세 명, 그 다음으로 온 세 명한테 오, 아니, 게임 모드. 그 다음으로 온 네 명한테 minecart 탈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럼 이상 초코파이였습니다. 라고 말할 줄 알았죠? 이게 뭔지 아시나요? 드디어 제가 스티브에서 통갑을 했습니다. 드디어 제가 스킨을 바꿨다고요. 여러분, 이제 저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악플 달지 마세요. 제 스킨 바꾼 몸입니다. 스킨 바꾸는 법 몰라가지고 고생했던 사람인데 스킨 드디어 바꿨어요. 스킨 많이 다운받아놨어요. 무시하지 마요. 개무시하지 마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